안녕하세요. 샹프리스파 김주은원장입니다. 제가 고객분들을 피부관리로 만난 지 20여 년이 되어갑니다. 그동안 쌓은 저의 노하우와 경험들을 또 피부를 잘 가꾸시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도록 함께 공유하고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은 샹프리에서 새롭게 출시한 아로마 블렌드 시트 마스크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아로마 블렌드 시트마스크, 이름과 같이 아로마를 목적에 맞게 블렌딩하여 만든 시트 마스크입니다. 샹프리스파에서는 20여 년 이상 아로마 에센셜 오일을 이용해서 피부관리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저희가 현재 직접 사용하고 있는 에센셜 오일입니다. 샹프리 아로마 블렌드 시트 마스크는 두 가지 종류로 출시되었는데요. 핑크색의 예쁜 시트 마스크는 moisture인데요. 다마스크 장미꽃수와 일랑일랑 그리고 로즈우드 오일이 블렌딩 되어서 피부 보습, 영양, 결 케어까지 최강 보습을 자랑합니다. Calming 시트 마스크입니다. Everlasting 꽃수, 캐모마일 꽃 오일, 네롤리 오일이 블렌딩되어서 문제성 피부 진정에 탁월합니다. 일반 에센스 한 병의 양은 30몰입니다. 이 파우치에 한 장에 들어있는 에센스 양이 30몰입니다. 먼저 파우치를 찢은 다음에 aroma 향을 깊이 들이마셔 보세요. 피로감이 사라지고 기분이 좋아집니다. 시트 마스크의 재질이 벨벳처럼 매우 부드러워서 샹프리 아로마 블렌드 시트 마스크에는 지지체가 들어있습니다. 이 지지체를 제거해준 다음에 이마 위쪽부터 잡아서 눈을 맞추어서 피부에 붙이시면 됩니다. 시트를 붙이고 손에 남아있는 에센스는 목에 굴리듯이 마사지하듯이 발라주시면 됩니다. 피부 수분 상태에 따라 시트마스크 제거 시간은 달라집니다. 햇볕을 많이 보았거나 피부 수분 손실이 많은 날에는 10분, 혹은 평소에는 20분, 이와 같이 시간을 맞추지 마시고 본인의 피부 수분 상태에 맞추어서 사용해 주시면 되시겠습니다. 피부가 가장 건조하고 예민한 부위인 볼과 인중 부위가 마르기 시작하면 떼어내는 게 가장 좋습니다. 이제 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떼어낸 후에는 안에서 바깥으로 굵게 펴주면서 흡수시켜줍니다. 그리고 손을 동그랗게 굴려주시면서 마사지하듯 마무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손끝에서 나오는 오랜 경험과 노하우를 담은 샹프리 아로마 블렌드 시트 마스크, 특별하죠? 특별한 여러분께 특별한 샹프리가 선물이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